안녕하십니까, 마체남입니다. 이번에는 오버헤드 덤벨 프레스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른 체형 남성분들이 어깨 할 수 있는 하실 수 있는 어깨 운동 중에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지 않을까 봅니다. 또 되게 이 운동도 집안에 가벼운 덤벨이나 아니면 물통에 뭐 페트병에 물을 채워서 해보신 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자, 자세는 일단 십일자로 서보세요. 십일자로. 자, 골반 넓이로만 섭니다. 그 다음에 손 한번 들어봅니다. 자, 눈높이 좋습니다. 자, 그대로 쭉 한번 뻗어봅니다. 자, 그렇습니다. 다시 들이마시면서 눈까지 내립니다. 이게 끝입니다. 이게 가끔 보시면 코나 이렇게 턱까지 이렇게 내리, 내려주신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어깨가 잘 상합니다. 그래서 이 그냥 눈 높이까지만 맞추세요. 너무 이렇게 좁게 내리신 분이 있는데 이 손이 지면에서 일자까지는 이렇게 수직이 돼야 됩니다. 자, 준비 시작! 뻗어보세요. 하나, 내렸다가 들면서 후 뱉으세요. 자, 후 빠르게 빠르게 후, 넷, 다섯, 더 뒤로 드세요. 여섯, 더 더 더, 일곱, 여덟, 더 빠르게, 아홉, 너무 느립니다. 열, 눈까지만, 하나, 눈까지만, 둘, 셋, 넷, 더 빠르게 됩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분이 옵니다. 열, 하나, 둘, 빠르게, 셋, 넷, 다섯, 여섯, 됐습니다. 자, 자, 숨 한번 쉬세요. 방금 스물일곱 번 했습니까? 열일곱 번 했나요? 무아지경. 얼마나 열심히 이 집중을 했으면 몇 개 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저도 그 숫자 셀 때 좀 자세를 보느라 숫자를 기억을 못합니다. 어, 보시는 분들은 또 아실 수 있는데 하는 입장에서는 좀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숨 한번 쉬시고요. 자, 어렵습니다. 되게 미스터 박이 잘하고 있는 게 이 팔꿈치가 옆에서 봤을 때 일자로 잘 올라갑니다. 이게 이렇게 슈퍼맨처럼 올라가거나 내려올 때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빠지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이게 일자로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 골반 옆선에서 그대로 올라갔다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준비. 괴롭습니다. 원래 어깨가 휴식이 짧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뻗어줍니다. 여덟, 아홉, 스물, 세 번. 하나, 둘, 됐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근성의 사나이. 자, 숨 한번 쉬시고요. 이게 휴식이 어깨가 좀 짧아야 됩니다. 이유가 어깨가 좀 어, 얇고 얇은 근육들이 되게 많이 좀 겹쳐져 있기도 하고요. 어깨 근육들 자체도 더 작습니다. 그래서 휴식이 짧으면 열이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되니까 부상 확률이 좀 떨어집니다. 겨울에 대체로 부상이 많은데요. 이게 춥다 보니 휴식이 늘어지면 이게 또 어, 열이 빨리 빠지게 되니까 겨울철에 좀 부상이 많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후, 하나, 둘, 셋, 빠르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습니다. 잘했습니다. 그래서 휴식이 좀 짧습니다. 자, 너무 힘들죠? 자, 숨, 숨 한번 쉬세요. 원래 당초 계획은 스물네 번씩 열다섯 세트였는데 아무래도 오늘 상태가 어, 일곱 세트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그런데 일곱 세트만 해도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영상을 만든 이유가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저희 그 미스터 박이 최대한 몸을 만들어 보는 그런 거, 그 과정들을 보고 따라 하시라고 찍는 터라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자, 일단 한번 더 올려봅니다. 준비 시작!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과연 두 번, 두 번, 아홉. 됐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숨 한번 쉬세요. 숨 한번 쉬시고. 아, 지금 몇 세트 했죠? 삼 세트 했습니까?
사 세트
아, 좋습니다. 예. 숨 한번 쉬시고. 어, 몇 세트까지 오늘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칠 세트 정도 봅니다. 그래서, 그래서 처음에는 칠 세트 정도밖에 못해도 일단은 해봅니다. 나중에는 이 무게, 좀 가벼운 무게라 할지라도 한 십오 세트, 이십 세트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 아홉. 됐습니다. 제가 뭐 자세가 크게 다치지 않는 한은 약간은 어긋나도 부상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는 이런 자세 틀어지만 일단은 넘어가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조를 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어, 보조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좀 일단 훈련량이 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보조를 해야 되는 운동이 있고 조금 안 해야 되는 운동이 있습니다. 또 보조를 지금 당장 어, 필요가 없는 이런 단계가 있고요. 나중에는 보조가 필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보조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이런 관절이나 인대도 같이 더 이 강해지는 단계이다 보니 지금은 보조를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초창기 훈련을 막 시작하실 이 시점에는 보조를 안 합니다. 자, 지금 다섯 세트가 되었죠? 여섯 세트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눈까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내립니다. 넷, 눈까지 다섯, 여섯, 여기까지 일곱, 여덟, 다섯, 아홉, 다섯, 했습니다. 뭐라고요? 두 세트 더 되겠다고요? 좋습니다. 팔 세트까지 가겠습니다. 자, 숨 한번 쉬시고요. 자, 지금 여섯 세트를 한 거죠? 자, 숨 한번 쉬시고요. 예, 아주 좋습니다. 긍정적입니다. 자, 숨 한번 쉬시고. 자, 숨 한번 쉬시고. 어깨가 휴식이 짧습니다. 가슴을 하실 때 가슴이 이렇게 벌어져야 됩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잠깐 쉽니다. 자, 숨 한번 쉬고 세 번 쉬고 하나, 둘, 셋, 빠르게 호, 호, 세 번, 하나, 둘, 됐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숨 한번 쉬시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일곱 세트째 했기 때문에 자, 이 오늘은 딱 한 세트만 더 해보겠습니다. 되게 좀 어려워하지만 어, 대신에 명심을 하실 게, 마른 체형 남성분들은 처음에 시작하신 분들은 어깨 운동 되게 짧습니다. 어, 그러니까 체형 변화를 하신다고 어깨에 시간을 많이 들이지 마시고 차라리 오늘 하고 내일 모레도 하고 이렇게 뭐 이틀이나 삼 일에 한 번씩 좀 작지만 일단은 자주 여러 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호흡, 여덟, 더 내립니다. 더 내립니다. 아홉, 열, 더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빠르게, 넷, 호흡 좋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과연, 과연 한 번 더. 됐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아주 잘했습니다. 숨 한번 쉬세요. 후끈후끈합니다. 자, 숨 한번 쉬시고요. 이런 식으로 어깨 운동은 들어가시면 된대요. 명심하실 게 중간 휴식은 짧고요. 어깨 자체의 운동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대신에 속도가 빠르고 중간 휴식이 되게 짧습니다. 좀 이렇게 지치는 정도, 오, 좀 안 되겠다, 지치는 정도, 이 정도 선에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